네, 안녕하세요. 박영준입니다. 오늘은 아주 신박한 <laughs> 아이템 하나 소개할까 합니다. 며칠 전에 제가 그 시다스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거기 전시장에 들렀어요. 그래서 그 원래는 뭐 당초 목적은 그거였죠. 그, 그 깔창들을 좀 구경을 할까 해서 예, 갔었는데 깔창을 좀 살라고 봤더니 음, 깔창이 제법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왜 이렇게 비싸냐고 했더니 뭐 깔창이 좋다고 이야기는 하는데 뭐 저는 안 신어봤으니까 모르겠고, 그 중에서도 특히 그 커스텀 메이드 하는 게 있어요. 그 자기의 발 족형에 딱 맞도록 그 만들어 줄 수 있는 게 있는데, 그게 이제 프로 골퍼 선수들이 요새 많이 찾는다 그래요. 이제 그렇게 깔창을 딱 깔고 하면 뭐 어드레스를 할 때 발이 딱 고정되면서 안정감이 굉장히 있다고 이야기는 해요. 어쨌든 근데 원래는 이제 그 아웃도어용 그 깔창을 이제 사러 간 거죠. 예, 그랬다가 어, 이게 발견된 거예요. <laughs> 거기서. 그래서 굉장히 신기했습니다. 이게 도대체 뭐냐고 해서 봤더니 예, 신발 말리는 겁니다. 어, 등산화가 어, 이제 산에 갔다가 내려오시면 등산화가 이제 젖죠. 안쪽이 양말도 젖고 이렇게 벗어 보시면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럴 때 보통의 경우는 이제 뭐 그 신발 건조기가 따로 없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그냥 벗어서 이렇게 그냥 두게 되죠. 예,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게 건조가 됩니다. 근데 이거를 사용하면 예, 건조 시간이 굉장히 빨라진다 그래요. 네 배 정도 빨라진다 그래요, 여기보다. 이걸 한번 보시면 예, 이렇게 생긴 겁니다. 예, 이렇게 생겼는데 이 안쪽에 그 삼나무가 들어가 있어요. 삼나무를 아마 파우더로, 밀가루처럼 파우더로 만든 것 같아요. 이렇게 만져보면 아주 부드러운 그 삼나무가 들어가 있어요. 이걸 냄새를 맡아보면 예, 굉장히 그 향기롭습니다. 이 삼나무, 이게 삼나무가 일종의 그, 그 향나무과의 일종이라고 그래요. 근데 어쨌든 이게 냄새가 이제 그 나는데, 이게 마치 그 편백나무 숲에 들어가면 그 피톤치드 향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게 강렬하게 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파우더기 때문에 이렇게 등산화에 이렇게 집어넣는 건데, 이게 집어넣으면 이 파우더가 이 습기를 이렇게 그 빨아들이는가 봐요. 그래서 이게 좀 빨리 마른다고 합니다. 그리고 안쪽에 이, 이 들어가 있는 삼나무 향이 그 박테리아의 증식을 막아준다 그래요. 그래서 신발에 냄새 나는 것도 에, 그 많이 억제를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냄새 나는 게 많이 그 감소한다 그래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하도 신기해서 <laughs> 예, 제가 사서 예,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그냥 뭐 글쎄요. 그냥 이거 그냥 집에 걸어놔도 <laughs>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삼나무 향이 은은하게 퍼지니까. 그리고 일단 한번 사용하고 나면 다섯 시간 정도 이렇게 꺼내서 이렇게 그냥 두시면, 예, 이게 다시 재사용이 이제 가능하게 된다고, 예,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뭐 저뿐만 아니고 많은 분들이 이제 그런 고민을 하시죠. 예, 이게 등산화를 자꾸 신다 보면 이제 발에 냄새 나는 경우도 생기거든요. 그렇게 되면 짜증이 나죠. <laughs> 예, 예. 예, 그때, 예, 그리고 또 이제 뭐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어, 백패킹을 가시게 되면 이게 이제 문제가 좀 되죠. 예, 특히 겨울에 가시면. 어, 겨울에 가시면 이게 빨리 건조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백패킹을 가서 이제 그 텐트 안에 들어가서 이제 수면을 취하기 전에 신발을 벗어놓게 되는데, 그때 신발을 벗으면 막 김도 모락모락 올라오고 그러죠. 그리고 그, 그 텐트 안에 냄새도 나고 그렇습니다. 예. 그럴 때 이제 이런 것들을 이렇게 집어넣으면 빨리 습기를 이렇게 제거해 주니까, 예, 이게, 어, 등산화가 얼지도 않죠. 예. 아주 추운 날 이렇게 그 백패킹을 가시면 등산화가 뻣뻣해집니다. 예, 얼어가지고요. 예. 아주 추운 날에는 등산화도 얼거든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물론 이제 그 이너 텐트 안쪽에다가 두시면 좀 낫고요. 이너 텐트 밖에다가 냄새가 난다고 해서 이너 밖에다가 그 vestibule 쪽에다가 두시면 등, 등산화가 꽁꽁 얼어버립니다. 그래서 아침에 이렇게 바르면 엄청 <laughs> 시렵죠. 예, 그럴 때도 아마 이게 좀 도움이 되지 않겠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시다스 그 전시장에 갔다가 <laughs> 굉장히 신박한 아이템을 발견해서, 예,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감사합니다.